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강의 영상이 아니라 추석이기도 하고 잠시 쉬어갈 겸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댓글로 또는 좋아요를 통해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다양한 의견들도 많이 주셨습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댓글로 공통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기초 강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컴퓨터 기초의 범위는 생각하기에 따라서 정말 넓어질 수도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인터넷 강의나 책들을 분석해 봤을 때 그 범위가 너무 다양해서 가르치는 사람에 따라서 컴퓨터 기초의 범위가 조금씩 다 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컴퓨터 기초 첫 영상에서 약속드렸듯이 컴퓨터 기초의 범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딱 정하기보다는 컴퓨터 기초를 누구보다 쉽게 천천히 끝까지 알려드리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너무 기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라도 중요하고 확실히 알아야 하는 부분이라면 시간을 들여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차근차근 강의를 봐주셨고 막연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고 컴퓨터를 포기했던 분들도 조금씩 컴퓨터를 다루게 되었다고 하셔서 내 목표가 잘못된 것은 아니구나, 이렇게 계속 진행해도 되겠구나 하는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컴퓨터 기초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인터넷 기초를 강의하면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컴퓨터 기초 강의를 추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터넷 기초에서는 기본적으로 웹브라우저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 후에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검색, 이메일 보내기, 쇼핑하기, 길찾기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터넷으로 하고 싶은 것들을 이 영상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는 내용을 기준으로 강의를 진행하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한글 오피스 강의를 요청하셨지만 아직은 인터넷 기초 강의 후에 무엇을 강의해야겠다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시는 의견을 토대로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인터넷뿐만 아니라 컴퓨터를 활용해서 배우고 싶은 것들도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배우고 싶은 간단한 이유도 같이 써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영상 편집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찍은 영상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거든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편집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게 되면 아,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영상 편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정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강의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몇 분들이 댓글로 다른 곳에 강의 영상이 더 있는지 교재가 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제 모든 강의는 오직 유튜브 욜디 채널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는 현재 준비 중입니다. 제 강의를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막상 컴퓨터 앞에 앉아 제 영상을 보면서 컴퓨터로 직접 따라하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순서대로 따라할 수 있게 제가 영상에서 다 다루지 못했던 내용을 추가한 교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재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지, 더 쉽게 배울 수 있을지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강의를 보고 공부하는 게 어떤지, 어떤 부분이 어려우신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교재가 필요하신지에 대한 의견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욜디 강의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이 영상 아래 어떤 의견이라도 좋습니다. 꼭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강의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믿고 봐주셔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남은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 인터넷 기초 강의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